KRUNK 씨, 상담실로 안내해드릴게요.
아, 렁크 씨 왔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가워요. 어, 앉아요. 이게 뭐죠? 어? 강동원 씨잖아. 아, 이렇게 되고 싶다고? <laughs> 어... 얼굴 좀 한번 만져볼게요. 어휴, 일단 살 좀 빼야겠다. 응. 뭐 나도 이런 얘기할 처지는 아닌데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고. 비용? 아, 비용은 뭐 계산을 해볼게요. 근데 본인이 워낙 좀 절실하니까, 응. 우리도 좀 최소로 잡아보긴 할게. 응, 응. 근데 하여간 좀 계산해보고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. 음. 그래도 좀 와서 직접 들으니까 마음 편해서요. <laughs> 다음번에 봐요. 예, 예, 예. 악수. 음.
음, 현재 본인의 상황을 좀 바꾸려는 욕구가 상당히 강하다? 그 다음에 본인이 되고자 하는 목표치가 강동원 씨 사진을 보여주는 걸로 봐서는 어마어마하게 잘생겨지고 싶어하는 것 같다.
혹시 강동원 씨처럼 될 수 있을까요?
음, 될 수는 있는데 상당히 여러 가지 수술이 복합적으로 들어가야겠죠. 그래서 어, 뭐 일단 기본적으로 얼굴형 다 바꿔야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KRUNK 씨 단점인 좀 약간 화나 있거나 삐져 보이는 그런 느낌을 좀 완화시키려면 눈 수술 같은 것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본인이 희망하면 상당히 비슷하게끔 만들어줄 수 있기는 한데 이제 그 과정이나 그 규모나 그 비용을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지는 좀 걱정은 돼요.
비용이 어느 정도?
어, 통상적으로 한 그냥 스포츠카 한 대 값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
국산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우리가 흔히 아는 뭐 L, 뭐 F 이런 상당히 좀 고가의 스포츠카 비용은 나오지 않을까?